왜 여름철에는 소화가 더 안 되는 것 같은지 그 이유를 간단하게 말씀드려 볼게요. 첫 번째, 더위로 인한 자율신경의 불균형입니다. 우리 몸은 더우면 체온을 조절하려고 교감신경을 활성화하는데요. 문제는 이 교감신경이 위장 기능을 억제하는 작용도 한다는 점이에요. 그래서 더울수록 소화가 느려지고 위액 분비도 줄어들면서 속이 더부룩해질 수 있습니다. 두 번째는 차가운 음식을 많이 먹게 되는 것입니다. 아이스커피, 아이스크림, 냉면 같은 음식 많이 드시죠? 이런 음식들은 일시적으로 시원하지만 위장의 혈류를 줄이고 소화효소의 작용을 떨어뜨립니다. 결국 속이 찬 느낌이 들고 트림이나 미식거림, 잦은 가스가 생기기도 하죠. 세 번째, 수분은 많은데 소화는 더디다는 점입니다. 여름에 물을 자주 마시게 되는데요. 물이 너무 많아지면 위 안에 소화효소나 위산이 희석돼서 소화가 느려지고 음식이 오래 머물게 됩니다. 특히 고기나 밀가루 음식은 더 부담스럽게 느껴질 수 있어요. 네 번째, 기력이 떨어지면 소화도 떨어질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. 더위에 지치고 땀을 많이 흘리면 우리 몸은 에너지를 아끼려고 합니다. 그럴 때 가장 먼저 기능이 줄어드는 장기가 바로 소화기계입니다. 그래서 입맛이 없고 밥을 먹어도 소화가 안 되는 느낌이 들 수 있습니다. 다섯 번째는 불규칙한 식사와 수면 패턴입니다. 밤이 길어지고 더워서 식사 시간이 늦어지거나 밤 늦게까지 깨어있다 보면 공복이 길어졌다가 폭식으로 이어지기도 하고 야식 후 바로 자는 습관도 생깁니다. 이런 생활 패턴은 위장에도 상당한 스트레스를 주게 됩니다. 정리를 해보면 여름철 소화불량은 단순히 더위 때문만이 아니라 자율신경의 변화, 찬 음식의 과다 섭취, 수분 과잉, 기력 저하, 불규칙한 생활, 이런 요소들이 겹치면서 생기는 복합적인 현상입니다.